이국주 슬리피 결혼? 슬리피 전여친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래퍼 겸 방송인 슬리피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국주 슬리피 결혼, 슬리피 전여친 등 슬리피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슬리피의 본명은 김성원입니다. 1984년 2월 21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35살입니다. 189cm 키에 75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액형은 TS 엔터테인먼트입니다. 현재 TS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슬리피는 힙합 듀오 언터처블의 멤버입니다. 2008년 10월 10일 It's OK를 통하여 언터처블의 멤버로 데뷔했으며 2015년 10월 20일 디지털 싱글 FW를 발표해서 솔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MBC 진짜 사나이를 통해서 예능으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으며 2015년 MBC 방송연예대상 버라이어티 부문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슬리피의 전여친은 박화요비인데요. 공개연애를 진행하면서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연애 중인 상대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며 이국주와 우리 결혼했어요에 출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결혼을 바라고 있으나 현실 불가능한 일로 보여집니다. 2011년 8월 2일 현역으로 입대했으며 디액션과 306 보충대에 동반 입소해 2013년 5월 1일 제대했습니다. 같은 해 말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예능감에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16년 된 포르쉐 박스터 1세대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나 혼자 산다에서 몇 달 전 아는 형이 행운이 오는 차라고 빌려줬다고 슬리피 본인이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국주 슬리피 결혼은 루머이며 슬리피의 전여친은 박화요비입니다.